Widesea 캠핑 테이블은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 접이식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휴대가 간편하고 초경량이라 이동할 때 부담이 없어요. 그물 소재 덕분에 통풍이 잘 되어 여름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튼튼한 구조 덕분에 낚시나 피크닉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 적합하며 수납도 간편해 공간 활용이 좋습니다. 엔터테인먼트와 캠핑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이에요. 정말 추천합니다. 이 경량 알루미늄 합금 EDT 테이블 액세서리 보드 패널 보관 바구니는 캠핑에 딱이에요. 가볍고 튼튼해서 이동하기 편리하답니다. 캠핑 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공간 활용이 정말 좋았어요. 접이식이라 보관도 간편하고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해 실용성이 높아요. 알루미늄 합금 재질 덕분에 내구성도 뛰어나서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캠핑을 자주 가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분리형 바베큐 다기능 테이블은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요. 캠핑이나 피크닉에 적합한 EDT 테이블이라서 이동하기도 편리하고 설치도 간단해요. 여러 유닛으로 구성되어 있어 공간 활용이 좋고 바베큐를 즐길 때도 넉넉한 사이즈로 다 함께 사용할 수 있답니다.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 캠핑과 야외 활동을 사랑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